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현대 캐스퍼 차량 위에다가 툴레에서 나오는 클램프 방식의 가로바를 먼저 장착을 해서 위에 있는 루프탑 텐트죠. 툴레에서 런칭한 루프탑 텐트인데 어프로치라는 모델이에요. 어, 색상은 그레이 컬러랑 여기 있는 tan, 어, 요 지금 모델이 딱 tan 컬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캐스퍼 차량의 이 컬러, 어, 요 색상이랑 여기 있는 색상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죠. 어, 요 컬러가 바로 칸, tan이라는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펠리컨 그레이는 약간 좀 더 옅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그 두 가지 컬러가 나오고요. 여기 이제 색상도 그렇지만 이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경차, 작은 차량이나 아니면 픽업 트럭 뒤에 적재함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하시려면은 여기 있는 스몰 사이즈가 딱 적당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 이제 좀 더 길이가 좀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요거는 딱 두 분이 사용하시기 딱 좋은 스몰 사이즈고요. 만약에 이제 더 세 분, 네 분이 사용하시기에는 아무래도 medium, large 이렇게 크기에 맞춰서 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 있는 가로바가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 차량의 이런 기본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초공사라고도 하는데 지금 여기 있는 툴레 가로바를 사용함으로써 아주 단단하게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라 보시면 되고, 자, 여기 이제 텐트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앞에 문도 열려 있고 뒤에도 문도 열어놨고 창문 전체 다 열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위에 플라이에 보시면은 여기에 투명 창이 또 있어서 이 창문에 햇빛도 잘 들어오고 안에서도 어둡지 않게 만들어주는 어, 그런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어, 보시는 것 같이 완전히 다 소프트 재질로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폴더, 우리 전화기 보면 해, 삼성에서 나오는 플립폰 있죠? 이렇게 딱 접어서 어, 하는 어, 핸드폰 있잖아요. 어, 그런 형태로 이렇게 접어놨다가 이렇게 펴서 사용을 하는 어, 그런 soft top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접은 상태에서 검은색 소프트 케이스를 해서 씌울 수가 있는데, 어, 예전에는 소프트 케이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뻣뻣해 가지고 닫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어, 지금은 아주 스무스하게 닫힐 수 있게 툴레에서 아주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아주 좋은 어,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 하드탑 못지않게 굉장히 편리하고, 어, 그 다음에 하드탑이랑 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개방감, 어, 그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 통풍이 굉장히 좋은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에서도 굉장히 쾌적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여기 바깥쪽이죠? 어, 바깥쪽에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쭉 있어요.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 지퍼가 쭉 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 지퍼가 이제 끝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가죠. 그래서 여기 지퍼를 이용해서 어닝이라든가 아니면 annex 있죠? annex는 이 밑에 공간을 이렇게 쭉 완전히 막아 주어 가지고 치마같이 전체 공간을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좀 조그만 난로라도 펴시면은 겨울에 동계에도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여름에도 이 텐트 위에서만 있으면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퍼를 이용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퍼 연결하고 폴대 세워서 딱 어, 타이 다운만 해주시면은 이 어닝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어닝이 있어야 밑에서 이제 캠핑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어, 거실 같은 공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아주 간편하게 또 사용할 수 있는 거 어, 참고를 해주시고, 내부 들어가서 한번 내부 한번 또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내부에 들어와서 저희가 좀 보고 있는데, 자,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누웠을 때 이렇게 길이는 동일해요. 어, 이렇게 길이는 동일하고 지금 여기 끝까지 머리를 딱 대고서 딱 보셨을 때 자리가 좀 많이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스몰이 요렇고 미디움 사이즈는 요거, 요거보다 좀 더 넓어지고 라지 사이즈는 이렇게 넓어지는데, 딱 여기 있는 사이즈 표 같이 어, 요렇게 어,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이 내부 공간을 표시해 놓은 거니까 요 사이즈별로 사이즈 표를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스몰 사이즈는 아무래도 조금 높이 면에서는 딱 다네요. 저희가 저번에 라지 사이즈 했을 때는 좀 더 공간이 있긴 했거든요. 근데 여기 딱 보면은 제가 어, 자연스럽게 앉았을 때 딱 그냥 닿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개방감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문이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어, 문이랑 동일하게 딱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쪽에 창문 완전히 개방을 해놨어요. 여기도 개방을 해놨고 여기만 지금 닫아 놓은 상태인데, 자, 여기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먼저 보시면은, 자, 전체 열었을 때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모기들이 엄청 들어오겠죠. 근데 여기 문도 마찬가지고 창문도 마찬가지로 여기 메쉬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방충망이죠. 이 방충망을 먼저 열어주고요. 요거 밖에 어, 열어주고, 자, 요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둘둘 말아주면 아주 간단하게 창문을 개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toggle 버튼을 이용해서 창문이랑 요 메쉬 같이 고정을 해 주실 수 있죠. 그래서 네 군데를 딱 열어 놓으니까 굉장히 환해지죠. 그래서 여기 플라이에 보시면은 양쪽에 투명창, 투명창들이 있어서 햇빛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 밖에도 잘 볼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플라이가 있는데, 이 플라이는 사실 굉장히 간단하게 이 똑딱이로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로 되어 있거든요. 똑딱이만 딱 떼면은 아주 간단하게 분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걸 분리해 놓으면 완전히 어, 열린 상태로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 햇빛을 완전히 차단은 해주지 못하고 어, 그냥 그런 완전히 그냥 개방성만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어, 그런 것도 이제 여러 가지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고, 비가 많이 온다 하면은 요거 바로 이렇게 닫아 주시면 되겠죠.
어, 닫아주시면 되고, 어, 여기 또 여기 양쪽에 지퍼가 있어서 열쇠라든가 핸드폰 같은 거 뭐 그런 것들 여기다 소소한 것들 넣어 주실 수 있고, 요런 데도 보시면은 이런, 어, 하드웨어들이 이렇게 좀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커버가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딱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매트, 매트는 이중 폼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상단에 사람이 올라가는 부분은 좀 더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딱 감싸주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 어, 나머지 밑에 있는 레이어는 좀 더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매트를 잘 잡아주면서 사람이 누웠을 때 포근하게 잡아주는, 어, 그런 느낌의 이중으로 되어 있는 매트리스, 이중 소재를 사용했다. 어, 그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있는 거 소소하게 딱 보시면은 요런 하드웨어들 있죠. 이 폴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요런 데 마감들, 어, 플라스틱 같은 거 하드웨어들이, 어, 굉장히 잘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런데, 요런데도 자, 지퍼 열어서 바로 이 천도 쉽게 분리해서 에이에스 또 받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지퍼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이 폴대가 여기 쭉 숨어져 있죠. 근데 요런 것도 요런 걸로 딱 가려 놓기 때문에 좀 더, 어, 예쁘게 또 보일 수 있고, 여기 이제 이 스트링 같은 게 있어요. 어, 스트링 같은 고무 스트링이랑 여기 빳빳한 스트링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전체로 열리면서, 어, 이게 보시면 이게 각이 딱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딱 적용이 돼 있어요. 이거는 제가 루프탑텐트 아이캠퍼 같은 데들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스카이캠프 같은 거 잘 나오는데, 어, 뭐 그런 비슷하게 카피한 중국 제품들 굉장히 많잖아요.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다 비슷해요. 사실 텐트들이 뭘 봐도 이거 봐도 저거 봐도 다 비슷한데, 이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 이번에 새로 런칭을 했고, 다른 제품을 뭐 카피하기보다는 새로 창조했다. 어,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 어, 그런 아주, 어, 독특한 외형, 내형, 그리고 그런 디자인들을, 어, 적용한 것을 저희가 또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저번에 우리 라지 사이즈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서 보여드렸었는데, 어, 요 스몰 사이즈는 딱 요 정도, 어, 요 정도로, 어, 된다라고 참고를 해주시고, 어, 한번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누워서 한번 보면은, 자, 한 명 사용하면 여기, 여기 합 반 부분 여기거든요. 충분히 두 분이, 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어, 참고를 해주시고, 어, 밖에서, 어, 좀 더 설명드리고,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내부까지 저희가 다 살펴봤는데, 마지막 한 가지 어, 재밌는 게 있어요. 이 루프탑 텐트는 지금 보시면은, 자, 보조석 방향으로 열리게끔 저희가 설치를 해 놨잖아요. 우리가 도로에서 딱 이렇게 주차를 해 놓고, 시골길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딱 주차해 놓고 이 풀숲 있는 데로 다리 딱 내려서 바로 텐트 사용하실 수 있고 낚시도 하실 수 있잖아요. 어, 그런데 만약에 반대쪽으로 했으면은 도로 쪽으로 펼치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런 점들을, 어, 착안해서 저희는 이쪽, 어, 보조석 방향으로 열리게끔 했는데, 자, 요게 혹시 이 뒤쪽 방향으로 이렇게 열 수는 없느냐. 예를 들어서 픽업 트럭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뒤로도 펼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니면은 우리 어, 랭글러 같은 거 있죠. 랭글러 문이 옆으로 열리잖아요. 이렇게 뒤로 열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혹시나 뒤로 열어서 올라갔다 내렸다도 하고 위에 텐트가 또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 주는데, 어, 그런 방향을 또 바꿀 수 있지 않느냐 하는데 할 수 있습니다. 이 툴레는 어, 매뉴얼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레임만 어, 방향만 조절을 해서 저희가 다시 세팅을 해서 어, 그렇게도 하실 수 있다. 옆에 있는 넓게 잡는 것보다 이 뒤에 이쪽 공간만 해서 어, 텐트를 펼쳐서 사용하겠다 하시는 분들 어, 그렇게 가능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 현대 캐스퍼 차량에 툴레에서 나오는 어프로치 스몰 모델 탄 컬러고요. 어, 뭐 쭉 한번 설명드렸고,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